강의를 해주실 분은 아주 귀한 분을 모셨는데, 예, 한양대학 교수님을 모셨습니다. 네. 한양대학 아시죠? 네. 아주 유명한 대학이죠. 서울에도 있고 또 예, 안산에, 예, 안산에도 있고 합니다. 오늘 강의해 주실 제목은 노인 건강 이야기와 음식 궁합입니다. 아주 참 딱 들어맞는, 우리한테 딱 들어맞는 그런 강의 제목이죠. 강사님 이제 모시고 조금 전에 이야기를 해보니까 에, 노인 치매에 들어가는 비용이 한 이십 조쯤 들어간대요. 그리고 앞으로 한 사십 조쯤 예상이 된다. 그런 말씀을 전해들은 적이 있습니다. 에, 우리가 세상에 봉사하는 길이 여러 가지가 있죠. 남을 도와주는 길도 있고 하지만은 제일 큰 봉사가 자기 마음, 자기 몸에 대한 봉사입니다. 자기 몸을 건강하게 이렇게 가지고 계시고 남의 도움을 받지 않고 건강하게 사신다면 그거보다 더 큰 봉사가 어디 있겠습니까? 그래서 오늘 강의를 들으시면서 더 건강한 생활, 예, 이렇게 챙기시기 바랍니다. 에, 에, 강성식 강사님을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. 소개드립니다.
아셨습니까? 강성식입니다. 아, 어르신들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. 어르신들한테 큰 절 한번 올리겠습니다. 아, 그 눈동자가 똑바로 이렇게 쳐다보여야 되는데 왔는지 항상 항상 웃는 양반인데 왔는지 안 왔는지 잘 모를 정도로.
어,
예. 그 몰랐는데 이제 틀니가 이렇게 있잖아요. 틀니를 빼서 물에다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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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헹궈서 이제 우리 누나가 닦아주려고 뺐는데 뭐가 약이 보이더래요. 한, 약이 하나가 안 넘어간 약이.
아,
그래서 이 약이 뭐라고 하니까 신경안정제라고. 아, 신경안정제래요. 했더니 그거를 누나가 의아해갖고 그 약을 갖고 가갖고 <laughs> 우리 누나도 대단한 누나죠. 그 약국가 그 성분을 의뢰를 했나 봐요. 이게 무슨 신경안정 이렇게 했는데 어머니가 힘 하나도 없죠. 그랬더니 수면 유도제래요. 수면 유도제. 그러니까는 요양소에서 어른들이 자꾸만 나 화장실 한번 가야 된다, 어디 아프다, 뭐 먹을 거자다 자꾸 귀찮게 하니까 그래서 거기 한번 많이 식구들이 가도 좀 <laughs> 혼내기다 그렇게 했는데 그러니까 막 마음이 이제 다시는 다시는 무슨 일이 있어도 아무리 편찮이 있어도 예?
수면유도제 먹는데. 아, 음,
집에서 우리 형제들이 모셔야겠다 해갖고 우리 형제들이 조를 짜갖고 삼 개월씩 뺏어가. 우리 가지고 하면은 평균 나이로는 일본으로 얘기하는데요. 일본이 아니에요. 어디냐? 중국이라고 그래요. 중국.
그러면 중국이 십오억 명 인구가 있는데 거기는 중국, 인구 파악을 못해요. 왜냐면 십사억인데 조사하는 기간에 천만 명, 이천만 명이 늘어나. <laughs> 조사하는 기간에. 그래서 거의 인구 파악을 못해요. 약 십오억이라고 그래요.
어휴,
인도가 약 십이억 오천만이라고 그러고. 그런데 중국의 신장자치주라고 혹시 들어보셨어요? 신장, 위구르 민족이라고 신장자치주, 중국 서북부에 자기 저기 러시아하고 붙어있는 신장자치주라고 해서 요즘에 뭐 분리운동 때문에 거기는 어떤 일이 있냐? 거기는 의사가 없어요. 의사가 그렇게 드물대요. 시골로 가면 하나도 없대요. 왜?
건강,
거기 의사가 개업을 하면 굶어 죽어가고 <laughs> 굶어 죽어가고.
건강,
그러면 위구르 민족의 장수도 우리나라도 전체적으로는 세계 지금 최고령 국가로 지금 넘어가고 있는데 지역적으로 틀리죠? 의성 마늘 나, 나는데 또 전남 곡성, 뭐 구례 이런 쪽이 또 그 장수라는 있어요. 저기 저, 저 전라북도 또, 예. 그쪽이 많이 사는데 거기는 왜 그러냐면 산나물하고 마늘이 장수의 비결이다. 이렇게 이제 그건 또 좀 이따 얘기하겠지만, 그럼 위구르 민족이 왜 이렇게 오래 사느냐? 식품에서 나오더라. 그래서 이따 식품을 강의를 할 거고. 뭐가 가장 포인트냐면요, 오래 사는 거기는 돈에 대한 개념이 별로 없더라. 왜? 그리고 어르신들 치매 많이 걸릴 때 건강음식 들어보셨죠? 뭐가 제일 좋다고 그래요? 네? 호두가 왜 좋대요?
머리,
<laughs> 치매 예방하는데 제일 좋다는 게 호두래요. 맞아요. 견과류 중에 호두가 제일 나아요. 호두가. 그 호두가 깠을 때 뇌 모양이랑 비슷하게 생겼다. 그 얘기 들었죠?
예.
그래서 호두가 좋다는데 호두 잘 드셔야 돼요. 까는 호두는 독약입니다.
어?
까는 호두는 독약이에요.
다 까놓지.
네, 아니요. 까놓으면 안 돼요. 그리고 까놨을 때는 산화되지 않도록 진공이라든가 냉동 보관이라든가 잘 해놔야 돼요. 무슨 얘기냐면 여기에 인도에 사라진 도시가 있어요.
나도 냉동고.
폼페이라고 사라진 도시. 지진 때문에 이 도시에 가면은 그 도시에 발굴하다 보니까 발굴하다 보니까 삼천 년 된 도시가 지진 때문에 지하로 갔어요.
거기는 수도에서
네? 지하로 갔는데 삼천 년 된 도시인데 사라졌으니까 발굴을 해야 될 거 아니야. 하다 보니까 무슨 씨앗이 이렇게 나오더래요. 그래서 그게 무슨 씨앗이냐? 삼천 년 된 씨앗인데 쌀 탄 것도 나오고, 어, 아, 여기 농사를 졌구나. 그런데 거기에 연꽃 씨앗이 나왔대요. 연꽃. 연꽃 씨앗이 나왔는데 그 연꽃을 학자들이 이제 고고학자들이 해서 물을 부었는데요.
쌀이.
신기하게 싹이 돋더래.
옴, 삼천 년.
몇, 몇천 년 된 게? 삼천 년 된 게. 삼천 년 된 씨앗이 세상에 지진 때문에 무너져갖고 그거를 발굴해서 나왔는데 아니 물을 주니까 싹이 텄더라는 거야. 그거 보고 식물의 종족 보존 본능이라고 해요. 종족 보존 본능. 그런데 이것이 그럼 환경이 거기 안 맞은 거 아닙니까? 환경이. 자,
이게 증명이 된 게 얘기거리가 있습니다. 미국 학자하고 유럽 학자하고 커피에 관한 연구를 했어요. 그런데 미국 학자들은 커피가 암도 예방이 되고 암도 예방이 되고 또 사람한테 활력도 주고 그 환각작용이 있거든요. 아주 유익한 음식이다. 이렇게 논문을 발표했는데 유럽 학자들은 커피를 마신 사람 연구를 해봤더니 암도 잘 걸리고 콜레스테롤치도 높아졌다. 그렇게 양쪽 대륙에서 연구 결과가 달리 나왔어요. 그 어딜 믿어야 돼요? 그래서 또 요거 조사한 사람이 있거든요. 왜 똑같은 커피 가지고 여기선 이래고 저기선 저러느냐 하고 추적을 해봤더니 미국 사람은 커피를 마실 때 프림을 넣어서 마시질 않아요. 예. 그러니까 그거 미국에서 연구한 거는 커피가 암도 예방이 되고 굉장히 좋다고 하는데 유럽 사람들은 막 섞어 먹거든요. 예, 프림도 많이 넣고 설탕도 많이 넣고, 예, 그런 커피를 먹으니까 건강이 그렇게 좋지 않으니까 아, 자제해서 먹어라. 그런 논문 발표 결과도 있습니다. 아, 참 세월이 빠릅니다. 왠지가 엊그제 같은데 이제 다음 한 주만 더 하면 방학한답니다. 그래서 다음 주에 이제 방학하는데 그래도 학생이신데 방학 숙제도 내드려야지 되지 않겠습니까? 네. 그래서 이게 뭔 숙제를 내는 게 좋은가 하고 제가 그냥 요새 매일 고민이 대단히 큽니다. 예, 어떻든 간에 예, 한 주 건강히 지내시고 예, 더위 잘 이기시고 다음 주일에 또 뵙기 바랍니다. 안녕히 돌아가십시오.
네.